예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, 네티즌 여러분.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십오 년도 삼월 칠일입니다. 육십육 일째 되는 날이고요. 아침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바람도 잠잠하고요. 예, 구름도 없고 기온도 영상권입니다. 영상권, 영상 한 일 도, 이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해뜨기, 해뜨기 전 한 십오 분 전의 풍경. 어, 해뜨는 서산 아래 지방도시 충남 서산시 시골 아침 풍경이 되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고요. 내일 주말인데 이런 상태로 날씨가 좋다면 봄나들이 가시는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느낌상 남쪽 나라는 꽃들이 좀 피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어제 제가 동네 마실길을 돌아다녀 보니까 아침인데도 불구하고, 예, 하얀 목련이 꽃망울을 터뜨렸고, 예, 노, 야, 저거 보십시오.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와, 야, 철새, 새 날아가고 있는 모습. 야, 또 가면 또, 또 옵니다. 철새가 또 오고 있어요. 야, 철새 정말 많이 멋지게 날아다닌다. 야, 철새는 워낙에 작게 보여가지고 영상에서 지나가는 게 잘 안 보입니다. 그냥 감으로 그냥 표적을 담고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 지나갑니다. 예, 그렇더라고요. 예, 어제 동네 마실길을 돌아다니 보니까, 예, 산수, 산수유도 그 열매가, 예, 연두 색깔로 변해가지고 살짝 꽃망울이 터져 있고, 그 다음에 땅속에 수소나 구근도 이제 초록초록한 풀잎이 나왔더라고요. 예, 그래서, 어, 어, 이제 봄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저희 충남 서산시, 예, 여미리 운산면의 유기방 사장님 댁 한옥 거기 수선화 축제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실시 예정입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약 한 사월 이십일까지 이렇게 수선화 꽃을, 예, 개방할 것 같습니다. 물론 유료입니다. 오늘의 날씨는 이제 아무튼 보시는 것처럼 현장에 뭐